얼리는 것도 있고.
뭐야, 부품 떨어뜨려가지고 중화기, 중화기로 이렇게 막 쏘면은.
예, 예. 맞아요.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처음에 그거 모르고 가마솥 들어가가지고 그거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예.
그냥 생으로 잡았어요.
어, 저는 했는지가 삼, 삼 년 돼가, 삼 년 지나가지고 기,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아주 산지는 오래됐는데
저는, 저는 나 출시, 출신날 샀기 때문에.
누가 때리지? 아니, 독점작은 그냥 출신날 그냥 하려고요. 너 왜 이렇게 많이 달았지?
어, 희나님 피가 왜 이래?
짱님한테 맞은 거 아니에요, 총?
그런 거 같은데 뒤에서 누가 막 쌌는 누가 누가 막 이거 빨리 어떻게든 깨고 영상 확인 들어갑니다.
아, 저 안 샀어요. <laughs>
어, 적들 적들이 안 나오면 피가 난다.
럴커 있어요?
장판 나와라. 장판 나왔다. 장판 나왔다.
따라주세요.
네.
가시죠.
이것도 이 안에 있네.
뒤에 뒤에 뒤에.
아, 왼쪽에 요 물품 다 모여있네.
이쪽 기관총 하나 있어요.
저 중화기 먹었어요.
저도 중화기 있어요.
어우.
아, 그 기관총이 아니구나.
아, 예, 자, 저기요. 거치, 거치.
지금 럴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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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잡았어요. 위에 임팩터. 잡았고.
나온다.
<clears throat>
주도 저 혼자 왜 저기 있어?
호위무사.
고기방패.
기관총이 나가신다. 어, 뭐야?
아빠 방송한다.
에프키는 어딨어?
몰라. 그 컴퓨터 앞에 없어? 겠죠?
Beautiful!
아니네.
탄약들 확인하시고.
아직 나오죠?
뒤에 불, 불이요.
아, 뭐야.
갈게요. 봤어요.
두 명이 같이 버려. 아.
총알 없죠?
뒤에 또 와요.
아이고.
<coughs>
음.
어, 다 잡아서 피 따르고 있죠?
Have fun. All right, five kilometers to the base. Let's go.
아, 주술 줄걸.
제가 줬어요.
빨리 가야 되죠?
이게 초반에 히나오님 총 누가 쐈는지 밝혀질 것 같은데 느낌이.
어허.
어, 뭐야, 이거?
어, 씨포 있죠?
원래 여기 가려져 있지 않나요?
예? 뭐가요?
이쪽에?
랜덤이에요, 랜덤. 랜덤.
아, 랜덤이에요?
네.
아, 다리요?
어, 저, 네, 처음 봤어요. 뚫려 있는 거.
아, 이게, 이게, 이쪽, 이쪽, 이쪽 계단이 뚫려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글로 다리, 다리로 연결될 수도 있고, 예, 두 가지.
아, 저 여태 월드 하면서 처음 봤어. 지금 뚫려 있는 거.
어, 좀 엄청나게 안 하셨네.
신기하네.
<laughs>
근데 여기 맵을 많이 안 해서 그런가? <laughs>
웰커. 저도 좋아. 호위무사. 바로 총알이 별로 없네.
아프죠?
There's a panel on that balcony.
삼 단계 총 먹어야 되는데. 스위치 누구 누르고 가셨나요?
아, 아무도 안 가봤어. <laughs>
저 밑에 훑어보고 있어요.
어, 여기 아니야.
어, 이쪽이네.
아, 여기도 아니야.
어!
보라색.
어, 살려줘!
아, 어디로 가는 거야, 도대체.
어, 그쪽 아니에요? 가운데로 가야 되나?
<coughs> 어, 잠깐만, 이쪽 아닌데?
어, 여긴데?
올라왔어요? 누가, 누가 누웠어요?
박사야, 박사.
사과라 해야 돼. 아.
어, 아, 나 주사 썼는데! 어, 아, 주도 누웠다. 아, 주도 누웠죠? 저 있는데, 저 있는데 누구 있어요?
다, 아, 살아계시네.
그린골드 어디서 그린골드. 지금 그린골드가 저기 생겼.
그린골드 피 많죠?
아, 별로 안 가야겠다.
그린골드 반피.
Help me! Let's not do that again. Break for a bull rush! A little juice from this
lurker, lurker 뒤에. 고리요.
bullfight over.
아이.
아, 이런.
Dead stop!
이쪽 깨고 갑시다. <coughs> 여기 삼 단계 무기 나올 거야.
Take cover!
You owe me.
어디요?
어어어, 어어, 어, 나 죽어!
어.
<laughs>
<laughs>
어, 단축형 나왔죠?
나왔다, 다, 나왔다.
Right here.
This'll do.
끝났죠? 조명탄 얘기 나오죠? 안 나오네. 아이.
유탄 발생. 단축형 기관 단총.
조명탄 나오면 끝나죠?
Swapping out! Over this fence. I'm sorry.
러커 없죠?
I can't make that jump.
너무 돈.
Okay. We've got to find another way. Spotted a lurker!
lurker 있어요?
Got the lurker.
lurker 잡았죠?
Turbines cleaned up the swarms.
Hush it, people.
이 구간. 네.
예, 예, 여기서 잘 막아야지, 이제.
아우, 많이 나오네.
We got tangos.
Oh, what's up? Good stuff.
어야망사기?
주사기 먹으면은 좀 덜 다나요, 이게?
네?
아, 추가 체력이 들어와서 좋아요.
그러니까 주, 주, 주사, 주사위가 다르죠?
아, 좀, 어.
조명탄! 안 나오죠?
안 나오네.
그린골드 막 누구 따라오고 있지? 아, 짱님, 짱님, 짱님 따라가나? 내 따라가나? 어, 내 따라가나?
주사기 간간히 계속 쓰셔도 돼요. 자동으로 잘 차서. 은근히 좋더라고요.
Using the steam gun!
<coughs> 오케이.
My God. These bodies. This was a massacre.
Doesn't even register anymore, Doc.
바로 열겠습니다.
Ah, yes. This...
The barricade. Drop it on the fence.
어이구, 열었는데.
디디디디.
You hear that? They're coming.
아, 불이 나오네.
뭐, 불?
앞에 열었는데 큰일 났네.
괜찮아요. 불이요.
고맙고.
Reloading!
제가 위에서 떨어지는 거 볼게요.
네. 어! 와, 주사기, 아, 썼는데. <coughs> 주사기 썼는데 누웠죠? 주사기 바로 쓰고!
A little juice from this.
어, 진짜 이겼어, 진짜 이겼어.
아, 태워버려! 어, 주사기!
그린골드, 그린골드.
주사기!
살렸어요.
어, 총알이 없네. 아! 끝났어요? 아니네.
Swapping out!
주사기! 계속 써, 씨. 주사기 다 썼어요, 저.
절 믿으세요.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불?
불, 불, 불. 아디오스.
<coughs> 치료합시다. 치료합시다, 치료합시다.
Ready to go.
갑시다.
가스, 가스.
<coughs> 왼쪽으로 lurker 있나 보세요.
네.
lurker 없고.
어, 가스 뭐야? 뒤에서 나와, 가스가. 임팩터요, 임팩터. 뒤에 임팩터, 뒤에, 뒤에. 잡았어요.
Lurker.
Stalker! Creeping in!
Lurker 잡았고.
뒤에 체크하시고.
갑시다.
There! Those satellite dishes!
일단, 총부터 교체하시고 자리 잡죠.
That's the base!
I've never seen one that big.
전 바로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We've got to get out of here.
아, 불 나왔다!
Pull down!
아, 빨리 따라!
Got something? Bringing it to you, Doc. Look here.
어우.
어, 사방에서 나오네.
Here.
Got something. Hold on.
삼 단계 총 없나? 삼 단계 총.
럴커 조심하세요.
제가 왼쪽에 거 다 먹고 갈게요.
예.
해! 기관단총.
Got something. Bringing it to you, dog. Hazmat.
빵, 빵.
Take these. Got it.
주사위 잘 찬다.
저쪽 뒤쪽 트럭에 두 개 있어요.
아이, 아이.
갑니다. 달리 게이지 없어.
왼쪽에 나왔어요, 왼쪽에.
어우, 순식간에 다 따버리네.
먹고, 먹고 나오세요.
왼쪽에 많이 와요, 왼쪽.
Brace for a bull rush! Bull fight over.
불.
Spotted a lurker!
뭐 있어, 이거. 맞고. 뒤 임팩터.
어, 먹었네.
좋았어요.
럴커 조심.
Stand by.
트럭 위에 두 개 있어요, 저 있는 쪽.
어, 그거, 그것만 먹으면 되겠네요.
뒤쪽 트럭. 네.
저 한 개 먹었어요. 주사위 막 쓰세요.
Lurker 좀 처리 좀 해주세요. 오른쪽 lurker.
Here.
끝났네요.
네.
저 가지고 가요.
We got them all.
하나만 오시면 돼요, 하나만.
네, 저 지금 놨어요. 끝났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시면 됩니다.
Get to the van now! Everybody get in!
오, 한 방에 깨서.
아,
Go, go, go!
어렵지 않죠?
You're too slow!
네, 어렵지 않네요.
<laughs> 주사기가 마음대로 쓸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더 편하더라고요.
자, 히나오님 목소리가 나올 것.